내가 좀 늦었지? 그러니까 좀 천천히 보자니까.
아줌마!
그 아줌마 소리 간만에 들으니까 참 어색하다. 여기 커피 한 잔 부탁해요. 비엔나 커피로다.
네. 아줌마, 지금 나하고 뭐 하자는 거야? 돈 맛을 보더니 내가 누군지 아줌마가 누군지 다 잊었어요?
돈이 좋긴 하더라고. 어떻게 소문이 났는지 내가 서혼자다 하니까 알지도 못한 사람들이 날 찾아와서 솔솔 기더라니까. 모른 척 하던 여고 동창들이 날마다 애교 떨러오고. 지숙이가 이래서 돈을 버는구나. 알았어.
한동안 내 덕에 즐거우셨으면 그걸로 만족하시고 이제 내 문서들 돌려줘요. 그 석장까지 포함해서.
지금 내가 한 말 못 들었어? 그 땅은 팔았다니까.
뭐요? 이 아줌마가 진짜!
화내지 마. 그래도 남은 게 훨씬 많잖아. 그게 내가 없으면 다 무용지물이라면서 나도 좀 알아봤거든.
그래서 지금 나하고 흥정이라도 하시겠다 이거예요?
흥정은 무슨, 그냥 반반씩 나누자고. 나 반 주면 나머지 문서들 명의는 내가 다 지숙이가 원하는 사람으로 바꿔줄게.
칼만 안 들었지 강도잖아. 가만히 앉아서 내 땅 반을 꿀꺽 하시겠다?
싫어? 그럼 나 그냥 가? 나 없어지면 나머지 땅들은 어쩔 건데?
아줌마, 아줌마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?
나니까 이러지. 다른 사람 같았으면 다 먹고 날랐어. 말죽거리, 개포동, 압구정, 영동지구 이런 일 훈토구만 뭘. 그리고 솔직히 나 반 떼줘도 지숙이는 수십 배, 수백 배 장사했더구만 뭘 그래.
아줌마, 정말 무서운 사람이네.
내가 아무리 무서운데 지숙이 아가씨만 하겠어?